안녕하세요. 오늘은 치매를 예방하는 생활습관 일곱 가지를 알려드리겠습니다. 끝까지 보시면 뇌 건강을 지키기 위한 구체적인 실천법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첫 번째, 매일 삼십 분 이상 걷기입니다. 걷기는 뇌혈류를 개선해 신경세포 손상을 줄이고 인지기능 저하를 막아줍니다. 두 번째, 정제 탄수화물 줄이기입니다. 당분이 많은 음식은 혈당 스파이크를 유발하고 뇌세포를 손상시킬 수 있습니다. 대신 통곡물, 채소 중심의 식사를 유지하세요. 세 번째, 잠을 충분히 자는 것입니다. 수면 중에는 베타아밀로이드 같은 노폐물이 제거됩니다. 만성 수면 부족은 치매 위험을 일 점 오 배 높입니다. 네 번째, 사회적 교류 유지하기입니다. 사람들과 자주 대화하고 교류하는 것만으로도 인지기능이 활성화됩니다. 다섯 번째, 두뇌를 자극하는 활동입니다. 책 읽기, 악기 연주, 퍼즐 맞추기 등은 뇌세포 연결을 강화합니다. 특히 새로운 것을 배우는 자극이 뇌 기능을 유지하는 데 효과적입니다. 여섯 번째, 스트레스 관리입니다. 지속적인 스트레스는 해마기억 담당 부위의 위축을 초래할 수 있습니다. 명상, 호흡 훈련, 자연 속 걷기 등을 꾸준히 실천해보세요. 일곱 번째, 혈압, 혈당, 콜레스테롤 관리입니다. 고혈압, 당뇨, 고지혈증은 모두 혈관성 치매의 주요 위험 요인입니다. 정기적인 검진과 식단 관리로 기본부터 지켜주세요. 치매는 미리 예방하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오늘 알려드린 일곱 가지, 지금부터 한 가지씩 실천해보세요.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내일 또 뵙겠습니다.